안녕하세요, 히비입니다. 이번에는 바로 디오라마 컬렉트 불 and 풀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타카라토미 아츠에서 나온 거고요. 2022년 12월에 나온 겁니다. 이거 하나당 300엔인데 한국에서는 아마 4,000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2탄이에요. 1탄 같은 경우는 바로 전기 물 타입이고 2탄은 바로 불과 풀 타입, 그리고 3탄은 아마 4월에 나올 건데 바로 팔데아 지방의 스타팅 포켓몬들이 나올 예정입니다. 일단은 이 6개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불타입, 불꽃 빨간색 캡슐을 먼저 열어보면, 오! 바로 이렇게 디오라마 불꽃 파츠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포켓몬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바로 첫 번째로는 브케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종이가 들어있는데 종이를 보시면 불꽃 타입의 3가지, 그리고 풀 타입 3가지, 총 6가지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카라토미 아츠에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브케인이 진짜 깔끔하게 잘 나오는데요. 이 브케인 같은 경우는 2세대 스타팅 포켓몬이고 바로 불꽃 타입 불꽃쥐 포켓몬이에요. 이렇게 등이 불꽃을 달고 있는 포켓몬으로 유명한데 정말 귀엽게 그리고 깔끔하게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불꽃 파츠도 진짜 잘 나왔는데요. 이 불꽃이 이렇게 클리어한 모습으로 나와가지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약간 말랑말랑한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를 바닥이랑 연결을 해주시면 이렇게 하나의 불꽃이 완성이 됩니다. 여기에 브케인을 올려주면 끝! 정말 귀엽죠? 그리고 요즘 브케인 관련돼서 가챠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이전에도 이렇게 숨바꼭질하고 있는 <laughs> 브케인이 나왔었어요. 물론 이런 장작 위에 브케인이 올라가 있는데 이것도 정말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확실히 이전에 비해서 조금 더 크기가 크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앉아서 세우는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바로 이런 식으로 세우는 거예요. 이게 등 때문에 이게 앉아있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사실은 이 발바닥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세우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균형이 그래도 잘 잡혀가지고 코를 떼어도 잘 세워지는 것 같아요. 오, 균형이 진짜 잘 잡혀 있는데요. 생각보다 이런 디테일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두 번째를 열어보면 두 번째는 바로 가디가 나왔습니다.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 가디 같은 경우는 바로 1세대 포켓몬이고 이 시리즈 중에서 사람들이 제일 갖고 싶었던 포켓몬이 바로 이 가디예요. 다른 가챠에서는 좀 보기도 힘들었고 그리고 귀여운 모습으로 나와서 더 인기가 많은데 특히 요즘 히스이 가디가 좀 가챠로 풀렸잖아요. 바로 이런 모습으로 히스이 가드 가챠랑 포켓몬 근본 마스코트 가챠가 이런 식으로 나왔었는데 여기에다가 이번에 나온 일반 가디를 같이 놓으면 정말 하나의 세트처럼 정말 예쁘게 나와요. 특히 히스이 가드 가챠에도 있었던 히스이 가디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둘을 같이 놓고 싶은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이 발바닥도 배 부분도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가디 진화형이 윈디인데 바로 리멘트 보테니컬에서 나왔던 윈디예요. 이 윈디랑 같이 가디를 같이 놓으면 이런 식으로 꾸밀 수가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 불꽃 디오라마에다가 가디를 올려주시면 이렇게 멋있는 하나의 세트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세 번째를 확인해보면 세 번째는 바로 파이리가 들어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파이리는 진짜 생각보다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전에 오렌지 팔레트에서 나왔던 파이리인데 이 파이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팔이랑 꼬리 그리고 윗부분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이 확인이 되거든요. 근데 이번 파이리 같은 경우는 그런 구분이 없고 정말 깔끔하고 <laughs> 도색도 정말 그냥 기본에 충실하게 나와가지고 생각보다 파이리가 정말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자세도 그리고 이 표정 보시면 약간 싸울 의지에 가득 찬 그런 표정이거든요. 이런 디테일까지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눈을 보시면 이것도 눈 모양에 따라서 파여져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불꽃에 둘러싸여서 싸울 의지가 가득한 파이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자세가 이렇게 앞으로 쏠려져 있어요. 그래서 좀 더 뭔가 싸울 의지가 가득해 보이는데요. 그리고 바로 풀타입, 이 초록색을 첫 번째로 확인을 해보면 첫 번째로는 바로 이상해씨가 나왔습니다. 이 이상해씨는 1세대 스타팅 포켓몬이고 그리고 정말 귀엽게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가만히 있는 모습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발을 한 발 들고 있고 또 균형을 잘 잡혀 있어요. 그리고 이번 풀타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클리어하게 투명한 파츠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 되고요. 그리고 이상해씨는 이 배 부분이나 전체적인 모습이 진짜 도색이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디오라마랑 같이 놓으면 위풍당당한 그런 모습의 이상해씨가 네 번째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섯 번째를 확인해보면 다섯 번째는 바로 모부기가 나왔습니다. 이 모부기는 바로 4세대 스타팅 포켓몬 중 하나예요. 이렇게 거북이 모습을 한 포켓몬이고 풀타입답게 위에 새싹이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번에도 역시 눈을 보시면 싸울 의지가 정말 가득한 그런 표정이 있어가지고 정말 귀여운 것 같은데요. 그리고 도색도 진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이 모부기 같은 경우는 가차로가 거의 나온 적이 없는데 이전에 나왔던 바로 반다이에서 나왔던 둥둥 컬렉션 모부기거든요. 이 모부기랑 크기를 비교해보면 이 둥둥 컬렉션 모부기가 조금 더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눈이나 아니면 이 전체적인 자세 같은 거를 비교해봐도 이번에 나온 게 조금 더 귀여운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디오라마에 올려주면 이 모부기 역시 정말 귀여운 모습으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여섯 번째를 확인해보면 여섯 번째는 바로 엘풍이 나왔습니다. 엘풍 같은 경우는 바로 5세대 포켓몬이고 풀 페어리 타입 바람 숨기 포켓몬이에요. 이렇게 양모랑 목화가 섞여있는 포켓몬인데요. 이런 귀여운 모습의 엘풍이 나왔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잘 나왔는데요. 이 두 발이 이런 식으로 세울 수가 있어요. 정말 푹신푹신하게 나와있고 도색이나 그런 것도 전체적으로 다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바로 가을 시리즈에서도 이 엘풍이 나왔었는데 이 엘풍이랑 크기를 비교해보면 조금 더 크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뿔이나 이런 디테일 같은 것도 이번이 조금 더 잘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디오라마에 엘풍을 올려주시면 이런 모습으로 완성이 됩니다. 네, 이렇게 6가지를 다 확인을 해봤는데 불 풀 타입이에요. 이전에 1탄에서 나왔던 물과 전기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 이 전기 타입이랑 풀 타입이랑 확인을 해보면 모양이 똑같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다만 색깔만 다를 뿐이고, 그리고 물이랑 불을 확인해보면 역시 파츠가 완전히 똑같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색깔이 물은 파랑색, 불은 이렇게 주황색, 빨강색 이런 색깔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는 이전에 전기랑 물 타입을 뽑았을 때 피카츄를 뽑지를 못했어요. 물 같은 경우는 리아코가 또 있는데 리아코를 뽑지를 못했고요. 그래서 결국 이 네 마리만 뽑았는데 이렇게 세트를 놓고 보니까 그 두 마리가 없는 게 좀 너무 아쉬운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정육면체를 만들어서 전시를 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디오라마 컬렉트 불 풀을 다 확인해 봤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불꽃 파츠가 굉장히 멋있게 나왔어요. 물론 물 타입이랑 똑같은데 이렇게 불꽃 주황색으로 나와가지고 정말 활활 타고 있는 그런 불꽃 파츠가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서 좋고요. 그리고 이 풀 같은 경우도 이런 초록색 뾰족뾰족한 가시인데 어떻게 보면 잔디밭 풀 속에 이렇게 숨어있는 그런 모습이 연출되는 것 같아서 생각보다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